현재 시각 10시 42분입니다. 안녕하세요. 깜깜한 밤에 인사드리는 김어벙입니다. 오늘은 평일이에요. 그래서 출근하고 와서 좀 쉬다가 너무 좀 힘들기도 하고 내일 하루 쉬는데 뭔가 재미난 일 없다 찾아보다가 갑자기 급 동해로 가기로 했습니다. 동해 오늘 떠날 곳은 안목해변인데요. 거기서 스텔스 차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일하고 와서 좀 챙기느라 뭘 챙겼는지도 모르겠고 지금 정신도 되게 없어요. 그냥 막 이것저것 챙겨가지고 그냥 떠나는데 또 챙기는 와중에 남편이랑 또 투닥투닥 싸웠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분위기 상당히 안 좋지만 그래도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좀 피곤하지만 출발해볼게요. 근데 남편이랑 싸웠는데 한번 물어볼까요? 기분은 어떤지? 분명히 안 좋을 겁니다. 오늘 기분은 어떠십니까?
안 좋죠.
네, 안 좋답니다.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면 <laughs> 출발해보겠습니다. 출발! 급하게 떠나는 차박인 만큼 이번 차박의 주제는 가성비 차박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배터리가 82%가 있는데요. 중간에 가는 길에 대관령 휴게소에 들려서 충전을 한번 할 겁니다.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안목해변으로 가는 그런 주행 코스인데요. 전기가 소모되는지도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밤이라서 그런지 차가 진짜 없어요. 평일이고 해서 거의 그냥 터널도 저희가 전세 냈습니다. 야간 운전이 진짜 부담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래도 이 오토파일럿 덕에 편안히 가는 것 같습니다.
어딜 가도 뭐 좀 힘들지 않지.
지금 화가 풀렸나 봅니다. 말을 합니다. 뭐라고요?
어딜 가도 그렇게 그러니까 힘이 덜 든다고.
맞아. 힘이 진짜 한 반 정도 드나?
체감으로는 한 5, 60% 정도 안 되는 것 같아. 실제 운전보다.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가 부담 없이 아무 때나 떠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더구나 또 전기차기 때문에 이런 유류비에 대한 걱정도 좀 덜하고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아직까지 또 톨게이트비가 또 반값이야, 아직까지.
맞아. 언제까지일지는 모르지만 아직까지.
올해까지래, 이게.
아, 얼마 안 남았네? 그럼 내년부터는 다 내야 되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올해까지 톨게이트 반값, 또 그리고 공영 주차장 반값.
지금은 참 그 전기차 혜택이 진짜 많긴 한 것 같아. 근데 앞으로 좀 많이 줄어들겠지만 현재는 저희가 많은 베네핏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밤이라 깜깜하긴 하다, 그치?
약 500m 앞 대신주름 쉼터가 있습니다.
그럼.
잘 안 보이지?
안 보이죠.
그래도 저희가 방금 전에 극적으로
화해, 화해.
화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친하게 앞으로 지내기로 했습니다. 그쵸?
네, 맞습니다.
근데 정말 싸울 때는 진짜 무섭게 싸우다가도 또 뒤돌아서면 금방 잊어버려요. 근데 또 열받고 계속 생각하면.
네.
왜 그러는 걸까요? 이게 계속 연속인 것 같아요. 계속 좋았다가, 아니, 좋았다가, 아무렇지 않았다가 열받았다가 풀렸다가, 아무렇지 않았다가 열받았다가 풀렸다가.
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답을 안 하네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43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드디어 대관령 휴게소에 일단 도착을 했습니다.
강릉 대관령이야. 강릉 대관령.
강릉 대관령 휴게소. 와, 강원도 되게 금방 갈 수 있다 만만히 생각했는데 저녁 운전이라 그런지 되게 피곤하고 일단 졸립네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꾸벅꾸벅 졸면서 도착했고요. 81%에서 출발했는데, 아니, 82%에서 출발했는데 지금 현재는 34% 남은 걸로 나오고요.
2%. 한 2%에서.
저희 지금 SK일링 링크에서 충전 한번 하고 가려고요. 휴게소에도 사람이 아예 없어요. 지금 진짜 평일이라 그런지 완전 한산한산합니다. 잠을 좀 깨게 샌드위치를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너무 졸려요, 지금. 근데 또 배도 고프고 여기가 또 대관령이라서 추워요. 그래서 춥고 졸리고 배고픈 상태여서 이걸 좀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퇴근할 때 사왔는데 맛있어.
목수박. 너 비트박스 몰라?
그가 뭐야?
여기는 비트박스 몰라?
응.
비상등 켜고,
응.
응? 트렁크 열고, 응?
응.
밖으로 나와서
응.
스마트폰으로 신고, 비트박스, 비상등 켜고, 트렁크 열고, 밖으로 나와서 스마트폰 신고.
오늘은 아무 계획 없이 정말 갑자기 급으로 온 차박이어가지고 뭔가 되게 좀 피곤은 한데 그래도 뭔가 재밌는 것 같아요. 갑자기 이렇게 뭐 아무도 없는 도로도 달려보고 아무도 없는 휴게실도 와보고 이런 게 사실 뭐 휴가철이나 이럴 때는 상상 못 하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급 차박의 묘미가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떠날 수 있다. 그리고 계획 없이. 제가 원래 좀 P형형 인간이어가지고 그렇게 계획적이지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급으로 떠나는 여행 참 좋습니다.
시간 한 35분 정도 걸렸습니다. 35분. 그리고 98%까지 지금 찼습니다. 금액은 지금 현재 11,420원.
드디어 강릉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우리 동네 같이 생겼지만 강릉입니다, 여러분. 밤이라서 잘 안 보이죠. 바닷가 이런 데가 앞으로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지금 강릉에 왔는데 맥도날드가 24시간이어서 갑자기 프렌치후라이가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프렌치후라이를 주문해서 먹으려고요.
새로운
추워서 벌벌 떠는 김어벙 씨. <clears throat> 메뉴를 주문하고 있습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감튀랑 그리고 윙 시켰습니다.
지금 너무 졸려서 제정신이 아니라서 빨리 쉬겠습니다. 맞아.
지금 여기서 맥주 한잔 먹는 거 아니야? 맞지? 봐봐.
오빠 맥주 좀 갖다 줘.
봐봐.
아,
그치? 일단 하니까 좋네. 앞으로 나와, 앞으로 이렇게. 나와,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오케이.
너무 졸려.
야, 졸렸는데 뭐 맥주를 먹어.
그래도 맥주 마셔야 돼. 아까 치킨 먹은 게 안 내려갔어. 또 차박인데 그냥 잘 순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요 피시 스낵이랑 카스. 짠.
와, 좋다.
칵테일을 너무 먹어서 안주도 안 땡겨. 이제 차에서 자는 것도 되게 익숙한 것 같아요. 그냥 집에서 자는 것 같아. 비슷해요, 느낌이. 전 일단 자보겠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이만. 잠시 후에 만나요. 안녕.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안목해변은 날이 흐리고요. 빗방울이 똑똑 떨어지고 있습니다. 기절했습니다. 어제 정말. 3시쯤에 잠들었는데 되게 푹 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원래 해수욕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날씨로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일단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문 열었더니 이렇게 바다 보입니다. 아, 그래도 날이 흐린데 바다가 예쁘네요. 이따 한번 저기 걸어봐야겠어요. 와, 시원하다.
물이 맛있습니까?
입수를 조금 살짝 해보겠습니다. 아, 차가워. 너무 시원하다. 네, 시원합니다. 뭐 먹고 싶니?
와, 얘는 진짜 사람 이렇게 있어도 얘 안 무서워하네.
사람을 안 무서워해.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오잖아? 그러면은 되게 많이 막 주고 하는 거야, 음식을.
너 엄청 통통하다, 야.
어?
엄청 통통하다, 야.
근데 그때 우리 그때 캠핑장에서 그때 걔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꼭 누가 꼭 좀 이렇게 좀 케어하는 것 같아, 그치?
아, 과일 꺼내봐, 과일. 과일도 먹어, 고양이가? 응.
일반
고양이가 먹을 거 달라고 지금 안 가고 있는데, 오, 얘 양말 신었다. 흰 양말 뒤에 살짝 신었네. 먹을 게 먹냐? 싫대.
안 먹어.
안 먹어? 골드키 싫어해? 그럼 지포 그거 줘봐, 지포. 키위는 또 안 먹습니다. 역시 고양이들은 싫어합니다, 키위를.
네가 먹어.
앞으로도 고양이를 많이 만날 것 같아서 그냥 추룹을 하나 샀습니다, 편의점에서. 3,900원 줬고요. 어쩌겠습니까, 고양이들을 많이 만날 텐데. 야, 이거 먹어볼래, 그러면? 대신 너 이거 먹고도, 야, 무서워. 나 그럼 나는 너가 좀 무서워.
잘 먹네 이건.
이거는 고양이들이 환장하는 거야. 영양식이야.
야, 고양이가 사람을 이렇게 잘 따라요. 근데 얘가 누가 이렇게 키우는 고양이 같아요.
그니까.
안 갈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 응.
한 개만 줘.
한 개 나머지 고양이들을 위해서 또 만날 거라서 산 거야.
얘네는
이제 고양이가 간 것 같습니다. 우리와의 인연은 여기까지.
야, 이 새끼 안 갈 것 같더니만 완전히 진짜 이놈 진짜.
우리 집에 따라갈 것 같이 막 하더니 갔어요, 결국에.
그래도
다행이죠. 뭐 따라간다고 하면 마음이 아프잖아요.
와, 이놈 피도 눈물도 없는 놈이네. 그냥 바로 가버리네. 야.
지금 초당 순두부 이제 먹으러 가보려고요. 저희가 온 곳은 나상명 초당 순두부입니다. 메뉴는 이렇게 있어요. 응? 밥을 이렇게 넣어서 그냥 비비면 되나? 초당 순두부를 먹고 이제 시간이 좀 남아서 카페 가보려고요. 저희 카페가 11시에 딱 연다고 하는데 지금 11시 거의 다 돼가거든요. 그래서 카페 가서 커피도 마시고 조금 쉬면서 있으려고 합니다. 서울은 비가 진짜 많이 왔다는데 여기는 그렇게 비가 많이 안 왔어요.
비가 아예 안 왔지 뭐.
아예 안 왔어.
오다 말다 조금 조금 오다 말다인데 뭐.
비를 피한 우리들이네요.
원래는 우중 차박을 조금 생각했잖아.
맞아.
오늘 여기 앉아서도 먹나 봐.
오, 추워.
주문한 음료가 나왔습니다. 여기 깔라마리. 강문해변. 물에 입수하려고 했는데 비가 많이 와서 들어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바닷가 거닐면서 놀다가 가려고요. 오빠 들어갔다 와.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한 후에 물에 들어가 주시고 음주 후 물놀이는 안전사고의 위험이 크므로 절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야영과 모든 시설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해수욕장 내에 반려동물은 입장할 수 없습니다. 물놀이 안전 수칙을 준수하여 안전하고 즐거운.
해산물. 와. 해산물. 와.
<laughs>
와, 미역. 와.
미친 사람 같아.
와.
머리에 써봐, 머리에.
잠깐만.
아! 아니. 아! 더러워. 아! 개더러워.
어때?
아, 더러워.
먹는다고?
봐봐.
아, 먹지 마!
아!
맛 없지?
넓어, 넓어.
야, 그걸 왜 먹어?
내가 오리발을 끼고 다시 가봐. 오리발을 끼고 그냥 수영을 한번 해볼게. 어? 봐봐, 여기.
응.
오리발.
응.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백다방 사이즈 무슨 일입니까? 진짜 크다. 3,000원이래요. 와, 비가 또 막 떨어져서 지금 이제 또 차로 들어왔어요. 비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반복하네요.
진짜? 오, 저 신내가 장난 아닌데. 남자의 냄새인데, 남자의 향기인데.
이제 집으로 가려고요.
옥수수 맛있습니까?
너무 피곤하고 힘들고, 그리고 남편 이제 옷을 안 갈아입어서 쉰내가 너무 심해요. 빨리 가서 씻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집에 가려고요.
아니, 비 맞고 땀 흘리고 어쩔 수 없는 거지.
너무 1박 2일 차박은 정말 거의 무박이라고도 볼 수 있는 이 차박은 좀 빡세긴 하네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1박 2일이지만 무박 같은 강원도 여행은 여기서 끝입니다. 비가 많이 왔는데 다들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행히 비를 피해서 재밌게 놀다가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